자, 고전시가 공부 스물네 번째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고려가요의 정과정 되겠습니다. 정서의 작품이 되겠네요. 자, 핵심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는 고려가요, 향각의 고려가요. 자, 그래서 향가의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성격은 애상적, 자, 슬픔이죠. 네, 애상이란 말은 슬픔. 그 왜 슬프냐? 바로 임과의 이별 때문에. 주제, 임금을 향한 변함없는 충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보자면은요, 어떤 여성 화자가, 여성 화자가 임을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인데, 예, 이게 이면적 주제는 바로 임금을 향한 충절이 되겠습니다. 자, 특징, 형식면에서 향가의 전통을 잇는다. 내용면에서 신충의 원가와 통한다. 원가, 원망의 노래. 자, 이 신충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하된 입장에서 자기를 이제 불러준다고 했는데, 어, 어느새 까먹은 임금에 대한 원망의 노래가 있어요. 그것을 원가라고 합니다. 감정이입을 통해 정서를 표현했다. 자, 감정이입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객관적 상관물이 있겠죠. 자, 이따가 우리가 어, 분석을 하면서 객관적 상관물 뭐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죠. 의의, 고려가요 중 작가가 밝혀진 유일한 작품 정서, 유배문학의 효시. 자, 효시라는 말은 출발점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향가의 잔영, 잔영은 남은 그림자. 자, 어디 보자. 이해와 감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작품은 국문으로 전하는 고려가요 중 작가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노래로 고려 의종 때 문인 정서가 귀양지인 동래에서 임금의 소환을 기다리다가 소식이 없자 자신의 결백을 밝히고 선처를 청하기 위해 지었다고 한다. 자, 동래니까 아마 이제 부산 쪽으로 유배를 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알고 있다시피 이때 고려의 어, 수도는 어디였습니까? 개경이죠, 개경. 예. 그래서 부산으로 유배 가서 임금의, 에, 임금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은, 자신의 결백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의도가 있었습니다. 자, 이 작품에서 시적 화자는 자신에 대한 참소가 거짓임을 말하면서 억울하고 원통한 심정과 임을 모시고 싶다는 충절의 심정을 드러내고 있는데, 임을 그리워하며 울고 있는 자신의 처지를 접동새라는 자연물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 접동새가 객관적 상관물이 되겠네요. 이 노래는 충신연주지사로, 자, 충신연주지사, 충신이 연, 사랑해요, 주, 군주. 그래서 충신이 임금을 사모하는 노래로 사람들에게 널리 애송되었으며 궁중에서도 모두 익히도록 할 만큼 귀하게 여긴 고려가요다. 고려가요 중 향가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대표적 작품으로 마지막 행의 아소니마를 통해 형식면에서 십구 채 향가의 전통을 잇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나 감탄사 위치가 바뀌고 내용상의 격조가 떨어지는 등 향가 해책의 특징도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좀 더 키우겠습니다. 네, 님을 그리사와 운이다니. 자, 내가, 네, 자, 표면적 화자가 나와 있습니다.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표면적 화자라고 하죠. 내가 님을 그리자와 그리워하며, 내가 님을 그리워하며 운이다니, 운이. 자, 여기 이제 슬픔, 애상적 정서가 드러나 있네요. 산 접동새난 이스타여이다. 이스타다, 비슷하다. 산 접동새와 나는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이 접동새가 바로 뭐라고요? 네, 객관적 상관물이 되겠습니다. 객관적 상관물. 그리고 여기 이제 감정이입이 들어간 거죠. 정서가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감정이입. 자, 이게 왜 감정이입이냐면요. 자, 여기서 쓰인 심상은 이제 청각적 이미지일 거예요. 접동새 소리가 들어, 이렇게 들릴, 어, 들렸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화자는 어떻습니까? 임과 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슬픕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접동새 소리가 마치 우는 것처럼 들리겠죠. 그래서 여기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산접동새와 나는 비슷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접동새가 감정이입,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니시며 거칠으신, 거칠으신, 거짓, 거짓인 줄, 아으, 자, 여음이 되겠고, 아니며 거짓인 줄, 잔월효성이 아라시리이다. 잔월효성, 잔월. 자, 보통 잔은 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월은 달이죠. 그 남은 달이 되겠다. 그쵸? 그럼 남은 달은 뭘까? 이거는 보름이 아닌 거죠. 보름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어, 달이 좀 찌그러지는 모습? 예, 이지러지다, 이지러진 달. 이렇게 되겠죠. 효, 빛나다, 성, 별. 그래서 빛나는 별. 자, 그러면 이 잔월효성이 아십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잔월효성의 의미는 뭐가 됩니까? 어떤 절대자가 되겠죠. 나의 억울함, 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절대자를 잔월효성, 어, 빗대어서 표현을 했습니다. 자, 다시 보자면 아니며 거짓인 줄, 아, 잔월효성이 아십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자신의 억울함, 자신의 결백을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 내용입니다. 넋이라도 님은 한데 여저라. 아으. 자, 넋이라도, 넋은 뭐 넋이죠? 영혼. 넋이라도 님은 한데 임과 함께, 함께 여저라 잊고 싶다. 아, 아, 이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긴 소망이 나타나 있습니다. 앞부분 뭐 다른 작품을 설명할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여다라는 어, 이 동, 동자, 동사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 단어가 많이 나와요. 여다는요, 있다와 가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는 있다의 뜻으로 쓰고 있죠. 자, 다시 보자면 넋이라도 님과 함께 있고 싶다. 아으, 아으는 여음이고 한데는 한데 같은 곳 이란 뜻이에요. 같은 곳, 같은 곳에 있고 싶다니까 이건 그러니까 의역을 해서 함께 이렇게 봐도 좋습니다. 벽이더시니 누러시니까 우기던 사람, 우기던 사람이 또는 뭐 뻥이던 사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 주장을 막 강하게 이야기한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우기던 사람이 누러시니까 누구입니까? 자, 그러면 뭘 우기는 사람이에요? 뭘 우깁니까? 내가 잘못했다고. 즉 이게 참소가 되겠죠. 참소. 참소라고 하는 것은 모함을 하는 그런 상소문을 쓰거나 이렇게 뒤에서 욕을 할 때 참소한다고 그래요. 벽이던 사람, 우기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과도 허물도 천만 없소이다. 과, 과는 잘못 과자죠. 그래서 잘못도 허물도 허물도 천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역시 여기서도 예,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백 주장. 그리고 결백 주장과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어요. 말이, 말이신더, 자, 옛날 말이죠. 어, 이 뜻은 뭐냐면은 모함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사르뿐더 죽고 싶다. 죽고 싶구나. 너무 답답하니까. 죽고 싶구나. 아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 답답함이, 예, 드러납니다. 님이 나를 하마 이자시니까, 님이 나를 하마는 벌써 벌써 잊으셨습니까? 자, 여기 부분에서는 님에 대한 어, 원망이 좀 드러나 있죠. 나 잊고 있는 거 아니죠? 이런 식으로 님이 나를 하마 잊으셨습니까? 아소님아 도람들으샤 개오소서. 아소 아아 님이시여 도람들으샤 다시 들으셔서. 자, 뭘 듣습니까? 내 말을 다시 내 말 들으셔서 개오소서 사랑해 주세요.
그래서 끝부분에서는 재회에 대한 소망 나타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자신에 대한 억울함과 어떤 님에 대한 그리움이 예, 잘 나타난 작품이 정서의 정과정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이 학년 문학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잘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설명 마치도록 합니다.